Hey, excuse me.
Yes. <laughs> Oh my god, it looks.
Hello, excuse me.
찍을게요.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이눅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와 인물 섭외 어떻게 하는지, 혹시 저 사진 컨텐츠 하는 사람인데요 하는 거를 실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인물 사진 찍은 지는 이제 1년 정도 됐고요. 일단은 directing 할 때 말을 자연스럽게 하는 걸 좀 배우고 싶어요. 좀 보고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게 섭외 촬영에 대해서 어떻게 좀 짤막하게 설명을 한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먼저 해야 나중에 뭐 일로서 뭐 사람을 또 섭외해서 찍고 스냅 사진 할 거잖아요. 사람을 찍을 때 이 지금의 경험이 되게 중요해요. 이 경험을 먼저 통해 준현님이 이 말빨 레벨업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입냄새와 첫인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늘의 첫인상은 합격이긴 합니다. 꽤 깔끔하고 아주 좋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를 더 입으면 호감도 한 30 상승? 한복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보면은 전부 다 거의 한복을 입고 있잖아요. 동질감, 공감감, 모델과 사진작가의 그런 심리적 거리감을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실패의 확률이 조금 준다. 그리고 입냄새. 입냄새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항상 갖고 다녀요. 오늘은 뭘 가져왔냐? 아, 해보세요. 너와 나의 거리 46cm. 최소 수통 거리. <laughs> 아, 한 번 더. 에 해봐, 에. 네. 그 다음에 저 사람 뭔가 사진을 찍어드릴게요 하면은 yes 할 것 같아. 그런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런 길거리 컨텐츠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아, 예, 봤었어요. 릴스로. 안녕하세요 하면서 오늘 스타일 되게 좋으신데 되게 잘생기시고 예쁘시고 외모에 좀 자신감 있으신 분들?
그 사람들의 공통점. 아니, 왜? 맞아요.
예.
이것도 제일 중요한 건데, 상처를 받아도 그 상처는 진짜 얼마 안 가요. 물론 쓰라립니다. 거절을 했을 때, 거절당했을 때 진짜 쓰라려. 아씨, 아 거절당했네? 근데 잃은 건 없어요. 돈을 잃었어? 평판을 잃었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거절하는 사람들 다음에 안 만나요
과연? <laughs>
라는 생각으로 정신승리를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던졌을 때, 공을 던졌을 때 안 받아줘? 내가 다시 주우면 되잖아. 이런 마인드로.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진을 찍고 보여주고 어떤 느낌 더 원하는지도 보여주면서 이런 상호관계, 모델과 나의 이제 그런 말을 하세요. 아, 내가 사진을 찍는 사람인데 기념사진 찍어드리고 싶고, 근데 제가 인물사진을 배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먼저 나의 소개를 해주세요. 뭐 포트폴리오라는 말은 좀 너무 일반인한테는 안 되고요.
그래요? <laughs>
사진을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강의 끝나셨나요?
네, 별거 없네요.
강의 30분이라면서요? <laughs>
그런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별거 없네. 인생은 실전이야. 실전하면서 일단 제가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카메라를 들이대는 게 아니라 조심스럽게 여쭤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한국분이신가요?
네네.
사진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요렇게 이제 경복궁에 괜찮으면 제가 찍어드릴까요?
네. 오, 좋아요.
네, 먼저 이 카메라로 찍어드리고 콘텐츠로 써도 괜찮으신지 사진을 배우고 싶어하는 구독자를 가르쳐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나무랑 같이. 네, 아주 좋습니다. 클로즈업은 이쪽에서 치마선에서 잘라서 여기서 또 다시, 네, 둘, 웃으면서 다시 또 서로 쳐다보고 여기 보시고, 네, 그 상태에서 여기 봐야 돼. 웃으면서 여기 봐야 돼. 네, 좋습니다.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요? 가요, 가요, 갑시다. 중요한 거는 사진을 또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와. <laughs> 와, 뭐야.
아이고, 너무 좋은데요?
와.
이런 느낌? 좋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눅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섭외하고 촬영하는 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한국 분은 저도 이번이 한 4번째인가? 계속 이제 외국인 분들만 해서 가지고 거의 처음이에요. 근데 딱 보이죠? 뭔가, 아, 저분들은 무조건 할 수 있다.
무조건 지킨다.
삼각대 세워놓고 막 힘들게 힘들게 하면은 먼저 이렇게 핸드폰을 먼저 찍어드릴게요. 카메라도 갖고 계시네. 카메라도 찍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제가 지금 콘텐츠 이런 걸 하고 있는데 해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카메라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요?
Let's go. 네.
질문 찬스 혹시 횟수 정해져 있나요?
아, 없어. 아, 무슨 혼자 photo battle 하고 있는데?
Hey, excuse me. We're filming the photography content YouTube right now. If you're okay, would you mind? Would you allow me to take your photos? It's okay.
Sure, it's okay.
Ah, thank you.
Yeah.
Like this? Just normal? Let's just start simple, okay? Hold your hand. Hold your hand, guy. Okay. And look at here lens, okay? Okay, look at here and smile. 1, 2, 3. You come more tight. Tilt your face here. Yeah, like that. 3, 2, 1.
Yes, <laughs> they are adorable.
<laughs> Can you give your Instagram ID?
So beautiful.
I'll send your photos after touching.
Yes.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Good luck.
so much.
Have a nice day.
much and good luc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주 잘했습니다.
말을 너무 절었는데요?
이게 준현님의 스타일이니까요. 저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사진이고 준현님은 이렇게 이제 posing 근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아, 괜찮았어요?
네.
다행이다.
아쉬운 건 뭐냐면 <laughs> 긴장을 해가지고 그냥 빨리 찍고 빨리 보내자는 느낌?
네. 아, 맞아요. 좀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다양하게 찍어줬잖아.
네.
전신, 중간, 뭐 포즈도 이렇게 하고. 근데 9장.
스킨십은 했어요.
스킨십 확인했어.
네.
아, 근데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Hello, excuse me. Taking couple photos in 경복 Palace.
Yeah.
사진 찍어드리고 보내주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실례지만 두 분은 친구 사이인가요?
네.
아니면 아, 친구 사이.
네.
네. 자, 경복궁에서 중요한 거는 배경이랑 호수, 그러니까 같이 나와야 돼요. 여기가 어딘지를 보여줘야 돼. 그래서 먼저 전신으로 찍어드릴게요. 정방향으로 기본 구도로 찍을게요.
One, two. And also you can look over the skyway. Yes, like that. Cool. One, two, and close up. Close up은 허리선에서 잘라서 살짝 궁이랑 산도 볼 수 있게. And look at my lens. One, two, three. You're so pro. Wow, great. Oh, let me show you the pictures.
<gasps> Oh my god, it looks so pretty.
Right?
Wow.
광각으로 가운데 그냥 기본으로 한 번 더, 둘, 셋, 셋. And look at my lens. Two. 자, 이런 느낌이죠. 괜찮네요.
Wow.
Thank you.
So ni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Will the quality be okay?
Thank you so much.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so much.
Have a nice day.
Thank
Thank you. Any questions?
중간중간에 어색하지 않게 small talk 하시는 것도 그렇고.
Small talk 진짜 중요합니다. 중간중간 보여주면서 어디에서 왔냐, where are you from 하면서 이제 근데 이제 아는 나라였으면 제가 그 나라 단어 좀 몇 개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스페인이면 이제 Hola, 덴마크면 Hi, 프랑스면은 이제 Bonjour. 약간 거리감을 좁히는 거죠.
이걸 왜 못하지?
준현님의 photo 가볼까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저렇게 찍고 있는데 섭외하면 안 돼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사진 찍는 걸로 해가지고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시다면 잠깐 사진 좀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처음은 그냥 진짜 심플하게 약간 이제 손 이렇게 약속하고 이렇게만 좀 서 있을게요. 처음에는. 원래 서울 분이세요? 서울 분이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청주요. 잠깐만요. 빨리 찍어드릴게요. 자, 이제 찍을게요. 저 봐주시면 돼요. 여기 렌즈 봐주세요. 찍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저렇게 이렇게 하나? 오케이. 한 손은 그럼 치마를 이렇게 잡고, 아, 그럼 좀 균형이 안 잡히려나요?
아니요, 열심히 잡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개를 조금만 이쪽으로 해주세요. 그럼 이제 약간 활짝 웃어주시면 돼요. 하하하 해. 약간 이빨 보여도 괜찮아요. 이빨 보여주세요. 하나, 둘, 하. 헤헤헤. 입 벌려주세요. 하하하.
역시 전문가시라 다르시네요.
역시 전문가라서 사진 잘 찍으시네요. 여러분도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카메라가 다들 입고 계시니까 모두가 전문가고 모두가 사진 작가입니다. 진짜로. 그럼 지금 다 AV 모드로 찍었어요. P 모드로 찍어도 상관없어요, 사실.
그렇죠.
어땠어요?
처음엔 진짜 너무 긴장됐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말 거는 것 자체가 일상적인 일은 아니잖아요. 부끄러움은 한순간이라고. 부끄러움은 1분만 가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쉬운 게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저희 이동해서 한번 까는, 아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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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critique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본심이 나오신 것 같은데.
이 쓰레기야. 이 버러지야.
<laughs>
그럼 가볼까요?
고생하셨습니다.
우주 날아가는데요? 아니, 가면서.
<laughs> 우주로 날아간다고?
자, 그래서 왔습니다. 카페 같이 볼 텐데 오늘 촬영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진짜로요?
저 길거리 섭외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네.
저 사실 처음 못할 줄 알았어요, 제가. 막 근데 누키님 하시는 거 보고 따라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어려운 게 아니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네. 사실 수능 영어만 공부를 했으니까 읽기하고 듣기는 돼요.
수능 영어에 너무 익숙해져서 뇌를 거치고 말해요.
이거 문법 would you like to 뭐 할 때 이게 문법이 맞나?
그러니까 문법이 맞냐 안 맞냐를 따지거든요, 제일 먼저.
이거부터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말이 좀 늦게 나오고 어려워하고 어색하고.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국말로 할 때 막 어설픈 한국말로 얘기를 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저는 사진 합니다. 알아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뭔가 이렇게 얘는 사진 하는 사람이구나. 얘가 우리나라 말을 하려고 되게 애쓰네. 그 첫인상이 달라지잖아요.
네.
그 첫인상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영어로 섭외를 할 때도 그냥 간단한 단어로만 얘기해도 사실 다 알아듣습니다. I'm a photographer. Can I take a picture of you? I can send you. 인스타그램, 이메일.
굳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critique 별거 없고요. 제가 찍은 사진을 보시고 님이 찍은 사진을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거는 한 장으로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잠깐만. 하나, 둘,
<laughs> 셋,
세 장 찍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21분.
4시 20분에 찍어서 4시 뭐야?
1분도 안 됐네? 40초? <laughs>
장수는 별로 차이 안 나지만 어쨌든 다양하게 찍었잖아요. 전신 찍고 가까이 찍고 다시 마지막에 또 전신으로 마무리하고. 근데 여기는 지금 다 이쪽에 자르거나 클로즈업 했거나 전신이 없네. 아, 그게 아쉽구나. 근데 물론 이런 사진이 한 장 정도 있으면 좋은데 그게 좀 아쉬웠다.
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잘 찍은 사진 하나라도 남기는 게.
네. 그 실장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아, 아무리 추워도 모델이 너무 힘들어 보여도 결과를 생각을 했을 때 고생을 시켜더라도 한 장이라도 더 좋은 사진을 남겨드려야 그게 이제 둘 다 좋은 거다. 근데 마지막에 할 때는 또 잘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스몰 토크도 좀 하시던데?
아, 보고 따라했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저렇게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그쵸. 어색하지 않게 계속 어디에서 오셨어요? 뭐 같이 오신 거예요? 청주에서 왔다고 막 이렇게 물어보시도 하시고 이런 재미난 구도도 하시고 저는 생각보다 되게 괜찮게 좋게 봤습니다.
아,
장족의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이 경험이 엄청 도움이 될 거예요. 중간중간 스몰 토크하고 사진 보여주고 티키타카하고
저 같은 개찐따도 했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찐따고네 진짜로.
네, 진짜 지금도 많이 저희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할 수 있고 구독자님과 함께한 경복궁 섭외 촬영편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좋았죠?
네, 정말 좋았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네. 다음에 또 뭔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수원 갈래요?
수원 저 좋은데요?
포토워크? 그러면 오케이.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이눅희의 사진 임장 준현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장례.